요 튀어나온 광대는 성격이 드세고 감정 표현이 서툴러 고독할 팔자니. 아유, 이 원녀가 될 조건은 두루 다 갖췄구만. 어려워, 어려워. 다 고치려면은 <clears throat> 300석은 좋게 들겠어.
300석이요?
300석.
이건 거의 재활이야. 응? 이걸 토지로 말하면 거의 형질변경 수준인데. 잠깐만. 와, 이거 양쪽을 이게 도려내야 될 거 아니야? 응? 코를 좀 세우고 눈을 좀 더 찢어가지고 앞뒤 정리한 다음에, 어? 아이고, 암담해, 암담해. 예. 자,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요게.
헐, 300석.